노션 AI 월 사용료는 10달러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글을 써주는 건데요. 글 자동으로 써주는 거 지금 실행해 봤습니다. 10달러는 한국 돈으로 13,663원입니다. 노션에서 사용하실 수 있고 이거 챗 GPT는 20달러인데 노션 AI는 10달러입니다.
Sorry, what's the day and time?
챗 GPT하고 노션 AI하고 같이 사용 중입니다. 챗 GPT는 영어로 해서 질문하지만 1시간에 물어본 3시간인가 4시간에 물어볼 수 있는 거는 25번이지만 노션 AI는 여러 번 시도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한 달에 노션 AI는 10달러, 그 다음에 챗 GPT는 20달러입니다. 챗 GPT는 26,000, 27,000원 정도 들어가고요. 노션 AI는 13,000원이 들어갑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